최근에 잇따라 발생한 타워크레인 사고는 장비 자체가 낡은 탓이란 지적이 많았는데요. 오래된 중고 크레인을 새 것처럼 속여 신고한 유통업자들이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. 적발된 크레인만 130대가 넘습니다. 이준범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타워크레인이 쓰러져 작업자 3명이 추락해 숨진 사고. 사고 크레인은 만들어진 지 27년 지난 노후 설비였습니다. 등록된 타워크레인 6,000대 중에 21%가 이렇게 20년을 넘겼습니다.
녹이 좀 많이 슬어 있고 작동하는 데 있어서 좀 잦은 고장도 일어나고 중요한 부분들에 핀을 꽂아야 되는데 철사로 엮어놓는다.
서울의 한 공사 현장 타워크레인. 2015년에 생산된 것으로 신고됐지만 실제 만들어진 건 2006년입니다. 사용 연한이 짧을수록 임대료를 20~30% 더 주는 걸 노리고 새 크레인으로 속인 겁니다.
오래된 장비인 줄 알면서도 검사증 그 서류상으로는 완벽하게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걸 믿고 운전을 하고 있지만은 항상 그 불안한 마음.
10년 된 타워크레인이 새 것으로 둔갑하는 과정을 따져봤습니다. 2007년도 이탈리아에서 만들어진 타워크레인이 세관 수입 신고서에는 2013년 제품으로 구청에 신고할 때는 2016년식이 됐습니다. 타워크레인을 수입할 때 제조일자를 정확히 기록하고 입증할 의무가 없고 구청에 등록을 신청할 때 역시 제조일자가 아닌 수입일자만 적어내도 문제 삼지 않습니다.
제작 연도를 기입을 하는데 기입을 만약에 허위로 기입할 경우에는 그걸 확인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.
경찰은 타워크레인 132대를 최신 기계인 것처럼 허위 등록한 수입업자 등 18명을 입건했습니다. 정부는 국내 타워크레인을 모두 조사해 연식을 허위로 등록한 사실이 적발되면 등록을 말소할 계획입니다. MBC 뉴스 이준범입니다.